이천십 년대 초 한국 육군은 한겨울 훈련장에서 최신형 K 이십일 장갑차를 시험했습니다. 당시 K 이십일은 국내 기술로 개발된 자랑스러운 장갑차로 디지털 화기 통제 시스템과 향상된 기동성을 자랑했습니다. 훈련 시작 전 장병들은 마이너스 이십 도의 추위 속에서도 차량의 뛰어난 성능을 확신하며 자신감에 찬 표정을 지었습니다. 특히 K 이십일은 사십 밀리미터 장갑과 사십 킬로미터 퍼 세크의 도로 속도를 자랑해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이 훈련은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이할 예정이었습니다. 훈련 중 K 이십일 장갑차대는 얼어붙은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차량이 강 중앙에 도달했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십오 톤에 달하는 차량 무게가 제대로 분산되지 않아 얇은 얼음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문제는 서스펜션 시스템이 설계 당시 얼음 위 주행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현장의 얼음 두께는 약 삼십 센티미터로 이론상 이십 톤까지 지탱할 수 있었지만 K 이십일의 집중 하중으로 인해 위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승무원들은 차체가 점차 기울어지는 것을 느끼며 긴급 대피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사고 직후 군 기술팀이 긴급 투입되어 원인 분석에 나섰습니다. 조사 결과 K 이십일의 서스펜션 시스템이 평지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어 불규칙한 얼음 표면에서 하중이 고르게 분산되지 않는 문제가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전륜과 후륜 사이의 중량 배분이 육십 대 사십로 앞쪽에 치우쳐 있어 앞부분이 얼음을 먼저 파괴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또한 차체 하부의 부력 설계가 수상 주행을 고려하지 않아 침수 위험도 추가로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개발 당시 야전 테스트가 부족했음을 드러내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현장에서는 즉각적인 조치로 서스펜션 압력을 조정하고 추가 지지배를 설치해 차량을 안전하게 빼냈습니다. 이후 군 당국은 K 이십일의 설계 개선에 나섰습니다. 주요 개선점으로는 서스펜션 시스템 강화, 중량 분산 재설계, 그리고 부력장치 추가가 논의되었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한국형 장갑차 개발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는데 바로 극한 환경에서의 충분한 현장 테스트 필요성이었습니다. 이후 K 이십일은 이러한 개선을 거쳐 더욱 완성도 높은 전투 차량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